기다림은 음악을 더 넓히고 여운은 사람을 더 깊게 만든다는 걸. 그래서 그날 케이비에스 스튜디오의 객석을 나서던 관객들은 누구 하나 말을 서두르지 않았다. 박수 소리는 오래 남았고 숨 고르듯 조용히 흩어진 한숨과 미소가 복도와 엘리베이터, 주차장까지 이어졌다. 모두가 같은 장면을 가슴에 넣어갔다. 힘을 내세요라는 제목보다 더 선명한 두 사람의 눈빛, 노래와 노래 사이에 섞여있던 숨들, 그리고 아마 오늘 무대가 마지막 합동 무대일지도 모른다라는 문장 뒤에 달라붙은 침묵. 음악이 끝난 자리엔 보통 함성이 채워지지만 그날은 침묵조차 박수처럼 울렸다. 비하인드를 아는 이들은 그 침묵의 무게를 더 잘 안다. 녹화 당일 큐시트에는 엠씨 스페셜 스테이지라는 네 글자만 덜렁 적혀 있었다. 편곡자 표기도 게스트 이름도 없었다. 음악감독은 현악 파트와 어쿠스틱 기타, 브러쉬 드럼만 준비해두었고 리허설 때도 전체 조명은 켜지지 않았다. 이유는 하나였다. 노래가 화면을 이끌게 하자. 말보다 메트로놈의 틱 소리를 믿자. 이찬원은 마이크를 오른손에서 왼손으로 천천히 바꾸는 연습을 몇 번이고 반복했다. 손바닥에 땀이 맺히지 않게 티슈를 접어넣는 평범한 동작조차 그날은 의식처럼 정갈했다. 영탁은 무대 동선 스티커를 확인하곤 고개를 들었다. 시작할 때 멜로디 한 박자만 기다릴게. 둘은 많은 말을 나누지 않았다. 서로를 가장 잘 아는 방법이 꼭 말이어야 할 필요는 없으니까. 선곡은 여러 후보 중에서도 가장 심플한 해답이었다. 경쾌한 응원가도 폭발하는 락 발라드도 아닌 온기를 꺼내는 표제어. 힘을 내세요 뻔할 수 있는 메시지를 두 사람이 뻔하지 않게 만드는 방법은 호흡이었다. 영탁이 낮은 도메인에서 말하듯 시작하면 이찬원이 고음으로 살짝만 문을 열었다 닫는다. 꺾기를 과시하지 않고 쉼표를 붙들고 단어의 모서리를 둥글게 다듬는다. 브리지는 일부러 박을 살짝 늦춘다. 관객의 박수 템포가 잠깐 흔들리더라도 그 뒤에 찾아오는 합창을 위해. 카메라는 현악의 첫 프레이즈에 맞춰 크레인으로 천천히 상승했고 붐 마이크는 거리를 한 칸 더 뒀다. 현장의 호흡을 그대로 받기 위해서. 테크닉을 덜어낸 자리에 사람의 체온이 들어왔다. 그 절정을 가른 건 한 문장이었다. 오늘 무대가 우리 둘의 불후에서는 마지막 합동 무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영탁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오히려 너무 단정해서 객석의 심장이 먼저 떨렸다. 스태프들이 멈춘 건 카메라 때문이 아니라 몸이 먼저 굳어서였다. 그 정적의 한가운데서 신동엽이 걸어 들어왔다. 늘 농담으로 공기를 부드럽게 풀던 그가 그날만큼은 어떤 장난도 꺼내지 않았다.
두 사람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진행자의 문장은 상황을 정리하는 말이면서 이 프로그램의 철학을 다시 꺼내 보이는 선언이었다. 게스트를 돋보이게 하려는 엠씨의 의지, 개인 프로젝트를 위해 무대를 떠나야 하는 아티스트의 선택, 그리고 그 둘을 다 품겠다는 제작진의 태도. 존중이라는 단어가 이 무대의 마지막 조명처럼 포개졌다. 이찬원이 엠씨로 앉아있다는 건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다. 매주 레전드들이 등장하는 무대에서 진행자가 가져야 하는 덕목은 사회와 큐사인만이 아니다. 전주가 시작되기 전 영 점 오 초의 숨, 무대 중간 게스트의 눈이 흔들릴 때 던지는 짧은 격려, 인터뷰 막판에 관객의 박수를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타이밍, 게스트가 준비한 백이십 퍼센트를 꺼낼 수 있도록 환경을 설계하는 일, 그 안에서 보컬리스트 이찬원은 수없이 브레이크를 밟아야 했다. 오늘이 스페셜인 이유는 그래서였다. 진행자가 마지막까지 엠씨로서의 품을 지키면서도 가수로서의 온기를 포기하지 않는 절묘한 균형점. 그 균형 위에 영탁의 결심이 얹혔다. 겹치는 일정이 생겼고 준비한 프로젝트가 있다. 떠나야 하는 사람은 떠나고 자리를 지켜야 하는 사람은 지키는 것. 그것이 예의이자 동료애였다. 무대 뒤편에서는 더 길고 따뜻한 장면이 있었다. 둘은 오래 안고 있었다. 스태프가 건넨 생수를 반씩 나눠 마시고 사인용 펜을 서로에게 밀어주었다. 이찬원이 말했다. 형 신보 나오면 무대 옆자리 제 겁니다. 영탁이 웃었다. 엠씨석 너무 오래 앉아있지 마. 때 되면 내려와. 이 말들은 농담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약속이었다. 같은 바다에 다른 항로를 택하더라도 언제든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는 약속. 두 사람의 언어에는 경쟁이 없었다. 누가 더 잘하나가 아니라 각자 더 멀리 가자는 합의. 그래서 팬들이 더 울컥했던 것이다. 방송 이후의 시간은 늘 데이터로 말한다. 클립은 몇 시간 만에 수십만을 넘어섰고 하이라이트 편집본에는 이 케미를 마지막이라 부르지 맙시다라는 댓글이 상위에 고정됐다. 누군가는 실시간으로 피아노를 치며 커버 영상을 올렸고 누군가는 노랫말을 손글씨로 다시 써서 에스엔에스에 공유했다. 팬아트에는 마이크를 나란히 든 두 사람의 뒷모습이 그려졌고 어떤 팬은 엠씨석에 앉아있는 나랜 영탁의 노래를 소개하고 영탁의 무대에서는 이찬원의 멘트가 그를 소개하는 그 관계 자체가 음악이라고 적었다. 팬덤은 때때로 가장 정확한 비평가가 된다. 숫자를 넘어 장면의 의미를 제일 먼저 알아채는 사람들. 이 사건은 불후의 명곡이라는 프로그램에도 숙제를 남겼다.
두 사람이 만든 공동의 서사가 잠시 쉼표를 찍었을 뿐 음악이 멈춘 건 아니다. 오히려 이 찰나가 새 포맷을 부른다. 언젠가 찾아올 탁원, 탁 곱하기 사인 원, Rewind 같은 특별회차 둘이 함께 걸어온 노래의 궤적을 다른 게스트들과 다시 엮어보는 시도는 이미 팬들 사이에서 가상 큐시트가 돌고 있다. 이찬원이 계속해서 엠씨석에 앉을수록 그가 초대한 무대는 더 다채로워질 것이다. 진행자의 감각을 가진 보컬리스트는 게스트의 호흡에 맞춰 톤을 바꾸고 조명의 온도를 조절하고 카메라의 리듬까지 감각으로 읽는다. 그렇게 한 회차, 한 회차 쌓이는 진행의 미학은 결국 그의 음악으로 되돌아와 또 다른 곡의 층위를 만든다. 마지막이라는 단어의 본뜻을 생각해본다. 끝, 종결, 폐막. 하지만 라이브의 세계에서 마지막은 대개 다음을 위한 간격이다. 공연이 앵콜로 이어지는 것도, 우리가 노래의 후렴을 다시 부르는 것도 끝났으니 돌아가지 말자가 아니라 좋았으니 조금만 더라는 마음 때문이다. 영탁의 선언은 결별이 아니라 간격의 통보였다. 그리고 신동엽의 존중합니다는 그 간격을 안전하게 지켜주겠다는 약속이었다. 진짜 프로의 세계에서 존중은 다정함의 다른 이름이 아니라 실력의 다른 표현이다. 서로의 일을 믿고 서로의 시간을 지켜줄 수 있을 정도로 각자 제자리를 잘하고 있다는 뜻이니까. 음악적으로도 두 사람의 합은 기록할 만했다. 이 날의 편곡은 의도적으로 다이내믹을 좁혔다. 그 대신 미세한 세부를 살렸다. 이 절 도입부에서 이찬원이 프레이즈 끝을 떨어뜨리지 않고 올려 접어넣는 순간 영탁은 호흡을 한 박자 더 끌었다. 합창에서 관객의 음정이 조금 올라가자 둘은 동시에 반키 낮은 화음을 깔아 전체 톤을 안정시켰다. 이런 것들은 화면으로 다 담기지 않는다. 같은 공간에서 같은 공기를 마신 사람만이 기억하는 미세한 조정들. 그게 바로 라이브가 티비를 이길 때의 무기다. 이 무기를 가장 잘 쓰는 방법을 두 사람은 오랜 시간 같이 배웠다. 무대를 떠난 뒤 남는 건 기록뿐이 아니다. 사람들이 나눴던 시선, 손잡은 순간의 압력, 홀에서 울린 박수의 파형, 이 모든 것이 그날의 작품을 완성한다. 그래서 스태프들은 퇴근길에 조용히 모니터를 다시 켠다. 영상 편집실에선 원본 파일을 백업하며 누군가 중얼거린다. 오늘은 오래 남겠다. 제작진의 단체 채팅방에는 다음 회차의 아이디어가 벌써 올라온다. 게스트의 자작곡만으로 한 회 묶어볼까요? 관객 합창을 메인으로 쓰는 실험 어때요? 이런 제안들이 가능한 이유는 바로 직전 회차가 경험을 축적했기 때문이다. 좋은 무대는 다음 무대를 낳는다.
그 연쇄의 시작에 오늘의 장면이 있다. 이찬원에게도 오늘은 이정표가 된다. 엠씨로서의 자의식과 가수로서의 야망이 정면으로 마주친 날 그는 결국 한 가지를 택했다. 이 자리를 지키는 일, 게스트의 가치를 키우고 프로그램의 품을 넓히고 관객의 시간을 예쁘게 써주는 것. 그 선택은 당장은 자신의 라이브 시간을 줄이는 대가를 치르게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큰 무대를 부른다. 진행자가 만든 신뢰는 언젠가 자신의 신곡 무대 위에서 관객의 환호로 환전된다. 음악은 늘 시간의 장사다. 오늘의 절제가 내일의 폭발을 예고한다. 영탁은 또 다른 방식으로 같은 좌표를 향한다. 솔로 프로젝트, 전국 투어, 콜라보. 그에게 필요한 건 무대를 여는 첫 문장이다. 그 문장 앞에 불후의 명곡이라는 큰 무대의 경험이 붙는다. 그는 그 무대에서 세상의 카메라와 마주했고 관객과 한 몸이 되는 법을 배웠다. 이제는 그 기술을 자신의 이름으로 다시 증명할 차례다. 두 사람이 다른 길을 걷는다는 사실이 둘을 잃는 일을 뜻하진 않는다. 오히려 더 많은 무대에서 더 다양한 방식으로 더 자주 만날 수 있다는 뜻이다. 가끔은 같은 방송의 다른 코너에서, 가끔은 서로의 콘서트에서, 가끔은 갑작스러운 깜짝 등장으로. 한 가지 분명한 건 이번 회차가 작은 사건이 아니라 큰 풍경의 일부라는 사실이다. 오백사십오라는 숫자에 지나간 무대들의 시간이 층층이 붙어있듯 오늘도 내일의 숫자 위에 붙는다. 팬들은 그걸 안다. 그래서 크게 울고 길게 기다리고 오래 응원한다. 댓글칸에 올라온 한 줄이 그 마음을 요약했다. 이별을 배운 적 없는 사람은 진짜 재회를 못 배워요. 우리는 오늘 오래오래 다시 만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 한 줄이 화면을 닫은 뒤에도 한참을 떠다녔다. 누군가는 그 문장을 출력해 다이어리에 붙였고 누군가는 휴대폰 메모장 첫 줄로 고정했다. 어떤 관계는 노랫말 같다. 처음 듣는 순간엔 단순한데 다시 들을수록 다른 결이 드러난다. 이찬원과 영탁의 관계가 그렇다. 오늘은 쉼표였지만 이 쉼표가 문장을 예쁘게 만든다는 걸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이 배워왔다. 누군가 또다시 조명이 켜진 스튜디오에서 스페셜 스테이지를 외칠 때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오래 기다린 합창이 얼마나 크고 맑은지. 그때까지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의 노래를 하자. 그리고 가끔 지금의 박수를 다시 틀어보자. 그 박수의 온도가 우리가 왜 이 무대를 사랑하는지 가장 정확하게 알려줄 테니까.